됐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함께 여러분과 나눌 말씀은 고린도 후서인데 고린도 전서와 고린도 후서는 이어지겠죠. 그리고 고린도 전서를 우리가 이해를 하면 고린도 후서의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지금 성경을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PPT를 만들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이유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성경을 볼 수 있는 눈을 길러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냥 저는 성경을 보면 이미 오랫동안의 신학을 해왔고 그리고 제 나름대로 역사나 또 이스라엘의 어떠한 이 부분들을 살펴봤기 때문에 성경을 읽으면 그 문제가 왜 나왔는지 어떠한 문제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신학을 배우지 않고 성경을 처음 접하는 사람들은 성경을 읽을 때 이 내용이 여기 왜 왔는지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를 모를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는 이야기는 성경을 볼 수 있도록 배경을 열어주고 그때 당시에 그 단어와 그 문장을 왜 사용했는지에 대한 것들을 이해를 시켜주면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보면서 아, 이래서 그랬구나라는 것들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제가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전서를 살펴봤을 때 고린도전서에서 8가지의 문제가 있어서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살펴봤죠. 얼마나 많은 문제가 있었습니까? 그런데 그 문제는 비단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아니라 현재 이 시대를 살고 있는 한국 교회의 문제고 우리 성도들의 문제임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고린도 교회 전서에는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근데 후서에 또 편지를 보내요. 후서라는 얘기는 두 번째 편지라는 거겠죠. 첫 번째 편지가 전서라면 두 번째 편지는 후서입니다. 근데 후서에는 사도 바울이 자기 변론을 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부분이고 내가 이렇게 이 사역을 하는 이유, 이게 사도에 대한 권리, 자기의 변호를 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고린도전서 배경과는 전서의 배경과 무관하지 않겠죠. 그래서 그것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우리 김윤희 박사님의 우리 강의를 6분 정도 보고 여러분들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고린도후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3차 선교 여행 도중 마게도냐에서 고린도후서를 씁니다. 내용으로 보아 고린도전서와 시간차가 크지 않을 때 쓰여졌을 것입니다.
서신 교환을 통해 고린도 교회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일이 실패했던 것입니다. 이 때문에 사도 바울은 편지에서 원래 그들을 방문하고자 하는 계획을 세웠었다고 밝힙니다. 그러나 방문이 성사되지 않았고 대신 디도를 통해 그들에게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디도가 그들에게 전달한 이 서신은 신약 성경에는 없는 것으로 내가 이 편지로 인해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이라는 7장 8절의 표현 때문에 근심의 편지 또는 비통한 편지라고 불립니다. 그 편지에서 제시한 해결책이나 요구사항들을 교회가 기쁘게 받아들였다는 소식을 디도로부터 전해받은 사도 바울은 기쁨을 전함과 동시에 자신이 교회에 대해 안도하고 있음을 알리기 위해서 고린도후서를 쓰게 됩니다. 또한 예루살렘의 유대 기독교인들을 돕기 위한 모금 참여를 독려하며 자신을 대적하는 소수의 무리를 향해 자신의 사도적 권위를 변호하기 위한 목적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는 서신 자체가 독특하고 뛰어난 문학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신의 경지를 뛰어넘어 마음을 진솔하게 털어놓은 이야기로서의 독백이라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 자신의 마음을 희석되지 않은 언어로 토로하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신의 의도를 오해하는 그들을 향해 가슴 아픔을 표현하며 그들 간의 다툼을 일으키는 이들을 혹평하기도 하며 자신의 개인적 고통을 통해 경험하는 하나님의 축복과 성숙하게 하심을 찬양하기도 합니다. 그런 가운데 놀랍게도 복음의 진수를 절묘하게 결합시켰다는 면에서 훌륭한 문학작품이라는 표현이 전혀 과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방문하는 대신 서신을 보내기로 결정했다고 말한 후 사도 바울은 자신의 상황에 대한 마음을 나누는데 그 내용의 핵심은 자신이 새 언약의 일꾼이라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약속된 새 언약을 논하는 것이 고린도 교회가 직면하고 있는 문제를 다루는 데 있어 적절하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새 언약의 핵심은 돌판에 새겨진 외적인 율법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법이며 그들 가운데 거하시는 성령님입니다. 그 결과 사도 바울을 포함한 하나님의 일꾼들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는 더 이상 옛 언약은 유효하지 않다고 말하며 새 언약의 영광을 논하면서 복음에 대한 가르침을 더합니다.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이라는 차이가 옛 언약과 새 언약의 가장 커다란 차이일 것입니다. 지금이나 그때나 사람들은 보이는 것에 관심이 더 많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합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들은 외적인 것을 주장하는 일에 마음이 쏠려 있었습니다. 10장 12장에서 언급된 큰 사도들의 가르침에 현혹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의 잘못은 단순히 사도로서 사도 바울의 권위에 도전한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그가 전해준 복음의 진술을 왜곡하는 것이 더 큰 문제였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새 언약에서 새로운 마음이 그토록 중요한 개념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로서의 권위를 통해 서신의 마지막까지 강하게 경고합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약하고자 함이 약함으로 이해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는 것이 그가 원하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누가 옳은 자인가가 아니라 옳은 것, 즉 선한 것을 행하는 것입니다. 서신에서 그들을 향해 강한 어조로 말하고자 했던 것은 그들을 넘어뜨리기 위함이 아니라 오히려 세우기 위함이며 그것이 사도 바울에게 주신 사도의 권한임을 분명히 합니다. 우리도 이 서신을 읽으며 새 언약 안에서 새로운 마음으로 세움을 받기를 원합니다.
네. 여러분, 고린도 전서에서 문제 중에 하나는 당파의 문제였죠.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예수님께, 나는 바울에게. 여러분, 그러한 분위기가 있었던 이유 중에 뭐냐면 당시 그리스에서는 소피아, 즉 철학자들을 스승으로 모시고 따라다니는 것이 있었습니다. 말을 잘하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자신의 어떠한 사상과 맞는 사람을 따라다니면서 형님으로 모시고 스승으로 모셨지요. 그러다 보니 교회 그러한 세상적인 분위기 가운데 전도를 받은 사람들이 그대로 교회에 들어오니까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로 교회 지도자로 있었던 사도 바울, 아볼로, 그리고 베드로, 예수님, 이렇게 자신들이 볼 때 뭔가 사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나는 아볼로를 더 사상을 존중하고 나는 예수님의 사상을 존중하고 나는 바울의 사상이 더 맞고 이렇게 당파가 나눠져서 문제가 생겼던 것이 고린도 교회의 첫 번째 문제였지요. 그런데 그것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해결되지 않고 고린도 후서에 오서는 어느 정도 해결이 되어졌지만 여전히 바울에게 관해서 적대적인, 여전히 세상의 가치관에 따라서 자신의 큰 사람을 따라가고 사상을 따라가는 일들이 벌어지니까 사도 바울이 자신의 변론을 하면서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사람임을 변호하기 시작을 한 거죠. 물론 이 얘기를 전에 여러분 순서가 이렇습니다. 고린도전서 편지를 보냈습니다.
보내고 난 다음에 그 뒤에 이어서 누구를 보내냐면 디모데를 보냅니다. 우리 한번 보게 되면 고린도전서 4장 17절 말씀을 보면 디모데를 파송한다는 언급이 있습니다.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니라고 말했다는 이야기는 이미 보냈다는 이야기지요. 그리고 보낼 것을 계획하고 있다는 얘기고 어쩌면 가고 있는 중일 수 있습니다. 근데 6장 10절에서 12절을 보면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얘기는 건 뭐냐면 고린도 전서의 편지를 보내면서 어느 시간에 좀 거리감을 두고 디모데를 같이 보냅니다. 디모데를 같이 보내는데 디모데는 배를 타고 가는 것이 아니라 뭐 어디로 갔냐면 육로로 갔습니다. 여러분 지도를 내가 여기 참고하지 않았는데 만약에 디모데가 에베소 교회에 있었다면 에베소는 여기 소아시아 지역에 있습니다. 그러면 고린도는 어디 있느냐? 소아시아 지역을 넘어 마게도냐를 넘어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이쪽이 그 고린도입니다. 그러면 배를 타고 가면 금방 갈 거리를 육로를 이용했으니 편지가 먼저 도착하고, 그리고 편지 안에는 디모데가 이미 출발했는데 도착할 때가 다 됐음을 이야기가 거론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만약 너희가 디모데가 이르거든 그의 가르침을 잘 받아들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것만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6장 10절과 12절을 한번 볼게요. 고린도전서 6장 16장이죠? 16장 같은데? 6장인가요? 네, 16장입니다. 16장 10절에서 12절까지. 여러분, 우리가 이 부분을 잘 알아야 됩니다. 디모데가 이르거든 이라고 말할 때 이미 편지는 보내졌고 보내준과 동시에 육로로 디모데는 고린도 교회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고린도 교회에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히 그로 두려움 없이 너희와 같이 있게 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도 나와 같은 주의 일을 힘쓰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11절 12절을 기록하지요. 11절 12절 읽어봅니다. 시작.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라 하라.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라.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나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여러분, 디모데를 파송하는 이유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문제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바꿔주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가 너희에게 하는 그 말을 잘 가르침을 듣고 너희들이 복음 안에 돌아오고 그리고 새로운 말씀을 잘 깨달아서 지금의 상황의 문제 가운데 벗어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로 디모데를 파송하는 겁니다. 그러면 디모데가 파송된 이유는 고린도 교회에 발생한 문제를 바로잡기 위해 파송하는 것입니다. 그 여기서 문제입니다. 파송하고 나서 잘 드러나면 끝내는데 두려움 없이 그를 맞이하고 그를 멸시하지 말고 뭐 이런 얘기를 기록하고 있죠. 왜 기록할까요? 이 당시에 디모데는 나이가 어렸습니다. 나이가 어렸기 때문에 디모데가 젊었고 그리고 당시 철학자의 세계 속에 있기 때문에 소피아들, 철학자들의 궤변, 그 논쟁적 분파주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철학자들끼리도 자신들의 철학에 대한 논쟁을 벌이기 시작했죠. 디모데는 나이가 어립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어린 사람이 가서 뭔가 권면을 하고 나이가 어린 사람이 뭔가 조언을 한다면 어느 정도 철학에 능통한 사람들이 그걸 받기는 쉽지 않겠죠. 이렇게 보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 저에게 하민이가 와서 뭔가 논쟁을 하자고 하고 뭔가 저한테 이렇게 권면을 하고 이런다면 제가 어떤 눈으로 볼까요? 아? 참 가소로운 눈으로 보겠지요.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과 철학적으로 논쟁을 했고 어느 정도 사상이 정립된 사람들에게 바울에게 보냄을 받아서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가르치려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보냈는데 얼마나 듣겠냐는 거죠. 그 연소함이, 그 젊음 때문에 무시를 당할 수 있고 멸시를 당할 수 있고 조롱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걱정이 돼서 디모데가 이르거든 디모데를 좀 잘 대하고 그리고 그는 나와 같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지도자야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제가 재밌는 얘기 해드릴까요? 처음에 제가 개척을 하고 지하에 있을 때 제가 지금 머리가 허옇죠. 제가 머리가 허해서 염색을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나이 들어 보이려고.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상처는 아닌데 어쨌든 신경은 쓰여지지요. 처음에 제가 32인가요? 하나에 32 정도 됐을 거예요. 그때 개척을 한 거죠. 32에 개척했죠. 오래된 이게 여러분 개척이 좀 빨랐죠. 33이었나? 어쨌든 젊은 날에 개척을 했습니다. 개척을 했는데 사람들이 이제는 교회가 생겼으니까 올 거 아니에요. 근데 젊은 사람보다는 어느 사람이 오냐면 나이 든 사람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저랑 또 젊다 보니까 여러분 얼마나 드럼을 이렇게 또 치고 악기를 다뤘겠어요. 더군다나 그때의 드럼을 쳤던 분이 전봉현 집사님이에요.
그 전봉일 집사님은 드럼을 잡아먹을 듯 쳤습니다. 여러분, 그 지하 가운데 드럼을 잡아먹고 치게 되면 얼마나 크게 컸을까요? 막 울렸겠죠. 그래서 어느 한 우리 어머니랑 같은 나이 드신 분이 교회 왔는데 골이 딩딩거려서 예배 못 드리겠다고 가셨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목사님이 너무 젊어. 목사님이 젊어서 교회에 정착하지 않고 가신 분도 있습니다. 네. 여기 나이 드신 분이 우리 교회에 정착한 거는 이분들이 희한한 거야. <laughs> 다른 사람들은 다 젊어서 이렇게 그냥 정착 안 하고 갔는데 여러분 나이 남아있는 거죠. 그건 저를 아니까 남아있었겠죠. 그런 경우도 있죠. 왜요? 그 연소함이 어쩌면 제 입장에서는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뭐 조롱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무시함을 받은 거죠. 그래 안 그래요? 나이가 어리니까 뭐 나이 어린데 뭐 목회를 하겠어, 나이 어린데 뭘 하겠어, 이러한 마음이 있었겠지요. 여러분 그겁니다. 디모데가 만약에 고린도전서에 가서 뭔가 바울에 의해서 조언을 한다 할지라도 조언이 먹히지 않았겠죠. 또 한 가지, 그 당시에 그 지역에는 아볼로를 따르는 사람이 있었고 베드로를 따르는 사람이 있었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있었고 바울을 따르는 사람이 있었는데, 바울을 따르는 사람은 바울이 보낸 디모데 이야기를 듣겠죠. 나머지 사람들은 들을까요? 안 들을까요? 여러분 콧방귀 끼는 거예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십시오. 10절 말씀을 읽어보십시오. 16장 10절 말씀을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그도 나와 주와
디모데로 하여금 두려움 없이 겁내지 않게, 조금 긴장하지 않게 너희들 가운데 있게 하라. 그도 주의 일에 힘쓰는 선택받은 지도자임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11절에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12절에 보게 되면 아볼로를 보내려고 했대요. 그런데 여러분 아볼로를 보내려고 했는데 아볼로는 가지 않았습니다. 왜 가지 않았을까요? 여기서 우리가 아볼로의 성숙함을 볼 수 있습니다. 12절을 다시 읽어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한 번 권면한 게 아니라 여러 번 권면했습니다. 읽어봅니다. 12절 시작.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 너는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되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네, 아볼로가 말했대요. 가라고 했는데 여러 번 권면을 거절했다. 그런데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간다고 했더라. 왜일까요?
당파의 문제로 봤을 때 아볼로는 알았던 거예요. 자신이 가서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 자신을 따르는 아볼로 파들은 그 이야기를 듣겠지만, 그리고 아볼로님이 오셨다라고 얼마나 박수치며 칭송할까요? 그 여러분들 우리도 BTS 한번 여기 와봐요. BTS 좋아하는 사람은 아마 계속 그죠? 요 근처에 누가 연예인이 그 촬영만 해도 가가지고 구경하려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좋아하는 인기 있는 사람이 오게 되면 너도 나도 가려고 하겠죠. 이 당시 아볼로는 고린도전서의 BTS였습니다. 춤만 안 췄을지 말씀을 그렇게 잘 가르쳤기에 따르는 무리가 많았죠. 그런데 아볼로가 가면 오히려 당파가 나눠질 것을 아볼로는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아볼로는 성숙해서 굳이 문제를 만들지 않고 가봤자 오히려 이게 더 분란만 만들 걸 알기 때문에 친히 가지 않은 것입니다. 그게 아볼로의 성숙함이죠. 여러분, 그런 입장에서 지금 이 본문이 쓰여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고 나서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도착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고린도 후서를 보냅니다. 그런데 고린도 후서에는 뭐라고 써있냐면 고린도 후서 1장 1절을 볼게요. 고린도후서 1장 1절을 봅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네, 여기서는 고린도 전서에는 없는 고린도 후서에는 디모데의 이름이 첫 인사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가서 돌아온 것입니다. 돌아오고 난 이후에 어떠한 문제가 있었는지, 그 문제 때문에 어떠한 일들이 벌어졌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또 자신이 뭔가 권면을 했지만 그 권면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로 인해서 불거진 문제를 안고서 다시 에베소인 바울에게로 돌아왔는데 바울이 그 이야기를 듣고 두 번째 편지를 보낸 거지요. 그게 고린도 후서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후서 안에 뭔가 고린도 후서 안에 먼저 보낸 편지가 또 있었던 거예요. 고린도 후서 2장을 봅니다. 2장 2절과 2절, 2절에서 2장 2절 4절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근심하게 한다면 내가 근심하게 하는 자밖에 나를 기쁘게 할 자가 없느냐. 내가 이같이 쓴 것은 내가 갈 때에 마땅히 나를 기쁘게 할 자로부터 도리어 근심을 얻을까 염려함이요 또 너희 모두에 대한 나의 힘이 너희 모두의 기쁨인 줄 확신함이로라.
4절까지요. 시작.
내가 마음에 큰 의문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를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교회를 세웠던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문제로 휩싸이는 것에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디모데를 보내놓고 나서 뭔가 고민이 되어져서 또다시 편지를 보내는데 누구의 편에? 디도의 편에 편지를 보냅니다. 아까 우리 김윤희 박사가 얘기한 것처럼 디도를 통해 편지를 보내는데 그 편지는 성경 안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디 이게 사라진 거예요. 근데 그 디도가 전달한 편지에는 눈물의 편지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의 고린도 교회를 생각하면서 눈물로 애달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했던 거예요. 글을 써서 보냈는데 그 디도가 가서 그 편지를 전달하면서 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눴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디도가 돌아옵니다. 디도가 돌아와서 고린도후서 7장을 보게 되면 그 고린도 교회 어느 정도 문제가 이렇게 마음이 돌이켰음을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7장입니다. 7장 6절에서 10절을 볼게요. 예, 고린도후서 2장, 6장, 7장 6절에서 10절. 7절, 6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낙심한 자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디도가 오므로 위로했대요. 어떠한 위로요? 7절.
그가 무겁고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그러면서 8절 이야기합니다. 제가 읽을게요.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야. 왜냐하면 눈물로 쓴 편지는 어느 정도의 고린도 교회 문제를 두고 가슴을 찢으면서 정말 그들을 생각하며 썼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들에게는 무거운 편지가 되겠죠. 그런데 그 무거운 편지를 보면서 낙심하고 실망하고 또는 그렇게 시험이 들고 할 줄 알았는데 디도가 돌아옴을 통해서 들어보니까 오히려 그러한 시험 들고 낙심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편지를 통해서 깨닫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디도를 보내놓고 후회했는데 후회가 후회가 아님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9절에 보십시오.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근심은 했지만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근심하면서 걱정하면서 회개에 이르렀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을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에 이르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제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배경을 잠깐 이야기한 이유는 보십시오. 순서는 이렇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첫 번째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 첫 번째 편지에는 고린도 교회가 어떠한 문제가 있는지에 대한 지적과 함께 보냈지요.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디도를 파송했는데 편지는 먼저 도착하고 디모데는 육로를 통해서 나중에 갔기 때문에 뒤늦게 도착해서 그들에게 권면과 조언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미 문제가 생겼고 당파가 나눠진 가운데에서 젊은 디모데의 이야기를 듣는 사람이 한정되어 있었죠. 나중에 그것을 소식을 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디모데를 보내놓고 걱정이 되어졌던 사도 바울은 또 편지를 씁니다. 눈물로 씁니다. 너희들이 이러한 문제, 이러한 문제는 아니고 복음 안에서 뭔가 이거는 잘못된 일이고 너희들이 정말 복음 안에 새롭게 돌아왔으면 좋겠고 이러한 갖가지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무거운 편지를 쓴 겁니다. 그리고 그 편지를 디도의 손에 보낸 겁니다. 그리고 나서 디모데는 돌아왔겠죠. 그리고 디모데는 자신의 문제가 해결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겠죠. 그리고 이미 파가 나눠져서 그들의 입장에서 사도 바울은 별로 좋은 이미지를 못 갖고 있다는 이야기를 디모데를 통해서 듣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언제쯤 디도가 올 것인가 기다렸는데 디도가 마침 돌아옵니다. 돌아왔더니 그래도 두 번째 나중에 디도를 통해 보냈던 편지를 통해서 못 깨된 사람도 있고 반감을 가진 사람도 있지만 그 이야기를 듣고 많은 수는 마음에 근심이 생기고 마음에 걱정이 생기고 그 걱정이 회개까지 이루어져서 어느 정도 마음을 새롭게 하는 사람이 생겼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기쁨이 있었죠. 그래서 그 다음에 고린도후서를 보내면서 디도의 이야기를 듣고 디모데의 이야기를 전해들은 다음에 고린도후서의 두 번째 편지를 보내면서 디도가 와가지고 이렇게 내 마음이 기뻤다는 이야기와 함께 디모데가 전해져서 바울에 대한 사도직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을 때 그것에 대한 변론의 이야기를 고린도후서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린도후서를 여러분들이 그래서 가만히 살펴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자기를 변호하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또 첫 번째 쓴 것이라고 글 쓴 거 나올 때 이 글 쓴 것은 고린도 전서가 아니라 디도를 통해 보냈던 눈물의 편지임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내가 쓴 것은 이야기할 때 대부분 우리는 첫 번째 편지인 고린도 전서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착각들이 우리 안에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잠시 그러한 배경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했고 다음 주에 이어서 설명할 텐데, 여러분들이 오늘 이 이야기를 기억하면서 고린도 후서를 이번 주에 읽어본다면, 그리고 읽어봐서 다음 주에 말씀을 듣는다면 확실히 또 문제를 또는 어떻게 성경을 봐야 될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한테 부탁하고 있는 건 사도 바울이 걱정이 있죠. 젊은 사람이라고 봐서 멸시당할까봐. 여러분, 젊은 사람이 전도사가 되고 젊은 사람들이 목회자가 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너무 멸시하지 말고 <laughs> 조롱하지 말고, 그들도 하나님이 세우신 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자로 우리가 인정하고 그들을 존중하고 때로는 예의 있게 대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저가 어느 정도 전 나이도 먹었어요. 그렇죠? 머리도 하얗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뿐만 아니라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또 어떠한 깨달음을 주시는가 여러분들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 부탁을 드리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합니다.